야, 상무님 안녕하십니까? 오늘 저 2024년 1월 5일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11시 4분 지나고 있습니다. 우리 제가 가장 우리 존경하는 우리 상무님, 마라토너, 진짜 예, 70대에 마라톤을 이렇게 잘 뛰시는 분은 아마 대한민국에 거의 없다고 보여요. <laughs> 네? 아, 우리 정말 타의 귀감이 되시는 분입니다. 진짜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시는 우리 상무님 존경하고 앞으로도 그 모습 변치 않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올해 2024년 그 용띠해인데 진짜 용처럼 날아오르는 그런 기세로 또 한 해를 멋지게 살아가시기를.
건강
자, 화이팅!
건강 화이팅!
감사합니다.